오케이. 만날 수 이, 이건데?
수 없어 만나고 싶은데 그 슬픈 기분인걸. 말할 수 없어 말하고 싶은데 속마음만 들키는 걸.
어, 슬퍼.
사랑해. 마법의 열쇠가 있다면 그건 바로 이 세상이 아름다운 이유. Catch you, catch you, catch me, catch me. 이젠 숨바꼭질은 그만. 이거 뭐예요?
우울한 건 모두 파란 하늘에
아, 늘에 묻어버려.
<laughs>
가는 이 마음 정말 정말 너를 좋아해.
나는 어우.
어우. 아우, 와우.
김경호 선배님이 부르는 기분.
아우. 네, 아우. 그렇네.
좋았어요. 엄마, 엄마 어디 있어? 가래 엄마 찾는 거.
아, 그 둘리 목소리가 있는데. 아까
어, 슬픈데?
우리 반주 소리 좀만 더 키워주실래요?
어, 나온다. 요리 보고 저리 봐도 음, 알 수 없는 둘리 둘리 야우 빙하 타고
둘리 빙하 타고
내려와
음,
친구를
친구를
만났지만
만났어.
일억 년 전 옛날이 뭐야?
헤이! 옛날이 너무나 그리워.
보고픈 찾아
모두 함께 나가자. 하하 하하.
외로운 둘리를 귀여운 아기 공룡 둘리를 귀여운 아기 공룡 호이 호이 둘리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초능력 내 친구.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버터플 야도란 피해전투 또가스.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
맞아.
아.
산에서 들에서 때리고 뒹굴고 사막에서 정글에서 울다가 웃다가 서로 만나기까지 힘들었어도
우리는 모두 친구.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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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울랄랄라 내가 원하는 걸 너도 원하고 마주 잡은 두 손에 <laughs> 힘을 내봐.
진짜 몰라요? 그래 힘을 내봐. 그래 용기를 내봐. 그래 용기를 내봐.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이거 뭐지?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너와 물 위해 위해 이거 아닌가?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따뜻한 햇살 밝은 세상.
다른 노래 한 번 더 해요. 네.